앞으로의 길이 항상 순탄치만은 않을 것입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도전이 기다리고 있고 때로는 새로운 선택 앞에서 고민하는 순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이 여러분을 더 강하고 지혜롭게 만들 것입니다. 국민대학교에서 함께한 배움과 경험을 기억하며 여러분만의 방식으로 세상을 바꾸어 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제 국민대학교를 떠나지만 국민대학교는 언제나 여러분의 든든한 배경이자 함께 걸어갈 동반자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저는 올림픽 개인전 금메달을 목표를 이루기 위해 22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길을 잃었다고 생각될 때, 좌절감을 느낄 때 그냥 한 발 더 내디딥시오. 한 발 내디는 것만이 여러분을 앞으로 나아가게 할 겁니다. 당장 눈앞의 결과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궁극적인 목표를 향해 계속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나아가다 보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퍼즐을 맞추는 순간을 맞이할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앞에 서 있는 여러분들께 지금 이 순간 응원하겠습니다.
4년간 이렇게 공기 좋은 데서 공부도 하고 친구들이랑 재밌게 대학생활 것 같아서 기쁘고 좀 시원섭섭한 기분이 듭니다.
4년 동안 학교 생활하면서 후회 없이 잘 다닌 것 같아서 좋고요. 날씨 좋은 날 이렇게 졸업식 하게 되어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졸업을 하게 돼서 너무 좋고요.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오늘 또 이렇게 얼굴 보고 사진 찍고 하니까 너무 좋았어요.
사람들이 다 축하해주고 꽃다발도 주는 이 분위기가 너무 마무리로서 좋은 것 같습니다. 모두 다 사회에 나와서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모두 졸업 축하해요.